어느 한적한 마을, 매일 바쁜 일상 속에서 지쳐가던 수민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수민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회사에서 일하고 퇴근 후에는 집에서 소파에 누워 티비를 보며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어느 날 친구 진수가 수민에게 건강하지 않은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하며 스트레칭을 추천했습니다. 진수는 매일 아침 단 십 분간의 스트레칭이 일상에 큰 변화를 준다고 말했습니다. 수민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진수가 몸에 T자로 서기, 고양이 자세, 코브라 자세, 누워서 다리 올리기 등 간단한 동작을 천천히 해보이며 직접 보여주었을 때 흥미가 생겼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수민은 의욕적으로 알람을 기존보다 십 분 일찍 맞췄습니다. 졸린 눈을 비비며 일어나 스트레칭 매트를 준비하고 첫 동작에 도전했습니다. 몸에 T자로 서는 동작으로 시작했을 때 간만에 몸의 긴장이 풀리며 신체의 구석구석이 시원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어서 고양이 자세를 취하며 등과 허리를 부드럽게 풀어주었고 코브라 자세로 엎드리면서 굳어있던 어깨와 목이 긴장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누워서 다리 올리기를 통해 하루의 피로를 가볍게 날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꾸준히 매일 아침 스트레칭을 하던 수민은 자신의 변화가 눈에 띄게 나타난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더 수월해졌으며 몸의 유연함도 전보다 나아졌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루를 시작할 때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었고 이후에 회사 생활에도 더 적극적으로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느끼며 수민은 스트레칭을 좀 더 연구하기 시작했고 인터넷에서 다양한 스트레칭 정보를 찾아보며 자신의 루틴을 조금씩 개성 있게 바꿔갔습니다. 때로는 음악을 틀어놓고 진행하기도 하고 다른 날은 진수와 줌을 연결하여 함께 스트레칭을 즐기기도 했습니다. 수민의 룸메이트 또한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를 보고 스트레칭에 함께 동참하게 되면서 새로운 아침의 시작을 함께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민은 여유로운 아침에 공원을 산책하며 스트레칭을 하러 갔습니다. 맑은 공기 속에서 새의 지저귐과 겹쳐지는 자신의 호흡을 느끼며 수민은 이 간단한 일상이 자신에게 많은 것을 가져다 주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스트레칭을 시작한 이후 그는 단순히 몸의 건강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 또한 챙길 수 있었습니다. 스트레칭은 그에게 있어서 단순히 신체 활동을 넘어 하루의 활기를 불어넣는 한 조각의 여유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삶을 더욱 즐기고 감사할 줄 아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도 수민은 주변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스트레칭의 중요성을 전파하였고 간단하지만 정말 유용한 이 활동은 이제 그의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하루 십 분의 스트레칭으로 수민은 건강뿐만 아니라 일상 속 작은 행복과 여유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무엇과 바꿀 수 없는 귀중한 경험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디지털 정보의 시대에 우리는 건강과 웰빙에 대한 시각이 온라인에서 접하는 것들에 의해 그 어느 때보다 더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안나라는 젊은 여성이 소셜미디어 피드에서 만난 수많은 건강치료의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떠난 여정을 탐구합니다. 안나는 건강에 관심이 많고 대학생으로서 기적적인 건강치료를 홍보하는 광고와 게시물이 증가하는 것을 보고 시작했습니다.
디톡스 차부터 허브 보충제, 불안 완화를 주장하는 mindfulness 앱까지 안나는 빠른 치료를 약속하는 다양한 옵션에 압도되었습니다. 개인 건강 개선에 대한 호기심과 열망에 이끌려 안나는 이 치료법들을 더 면밀히 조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첫 번째 목표는 몸의 독소를 정화하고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된다고 주장하는 디톡스 차였습니다. 다채로운 이미지와 대담한 추천사는 그녀를 설득하기 충분했고 그녀가 따르는 여러 인플루언서들이 그 효과를 보증했습니다. 안나는 한 달 분량을 주문하고 그 요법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흥분은 느끼는 에너지 수준이나 체중에 큰 변화가 없는 것으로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실망했지만 결심한 안나는 더 깊은 탐구를 시작했고 많은 디톡스 차들이 탈수와 영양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완 laxatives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은 안나는 면역력 향상과 정신적 명료성을 위해 강력히 추천되는 허브 보충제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녀는 이 보충제들이 종종 정식 의료 교육을 받은 경우가 없는 건강 구루즈에 의해 추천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흥미가 생긴 안나는 과학 연구를 찾아보았고 일부 성분이 잠재적인 이점을 가질 수 있지만 대부분의 보충제가 과장된 주장을 뒷받침할 충분한 임상 근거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안나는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보충제 시장이 종종 광고에 의해 이끌림을 깨달았습니다. 안나의 온라인 건강치료 탐험은 신체적 제품을 넘어 확장되었습니다. 그녀는 마음 챙김 기술을 통해 스트레스와 불안을 완화해주겠다는 앱들을 통해 가상 웰니스 플랫폼의 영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러한 앱들은 안내 명상과 호흡 연습을 제공했으며 안나는 이를 꽤 편안하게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러한 도구들이 더 넓은 정신건강 전략의 일부로서는 도움이 되지만 전문 치료나 의학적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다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mindfulness 앱에 대한 짧은 만족감은 안나로 하여금 이러한 디지털 도구가 일상적인 웰빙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인식하게 하면서 그 능력을 과대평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함을 이야기했습니다. 조사하는 동안 안나는 온라인 건강 치료를 고려할 때 회의적인 검토와 권위 있는 안내의 중요성에 대해 점점 더 많은 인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신뢰할 수 있는 출처를 적극적으로 검색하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 전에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기 시작했습니다. 안나의 진실을 밝히기 위한 헌신은 그녀에게 마케팅 기법, 플라세보 효과, 개인 건강 요구의 미묘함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경험을 되돌아보며 안나는 온라인 건강 트렌드를 탐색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통찰력을 공유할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발견을 기록하고 디지털 소음 가운데에서 명확성을 찾고 있는 독자들에게 사려 깊고 근거 기반의 조언을 제공하기 위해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온라인 건강 치료가 유용한 해결책을 제공할 수 있지만 날카로운 시선으로 접근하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지식에 의해 정보에 기반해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강조했습니다. 정보가 양날의 검인 시대의 안나는 더 나은 정보와 함께 자신과 지역 사회를 위해 더 건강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조용하고 평화로운 마을에 김선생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 그는 젊었을 때는 누구보다 건강했고 마을 축제에서 열린 달리기 대회에서는 항상 우승을 차지하곤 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그의 건강은 예전만 못하게 되었고 특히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체중은 증가하고 에너지는 줄어들었다. 어느 날 김 선생은 오랜 친구인 박 씨를 만났다. 박 씨는 오랜만에 만난 김 선생의 건강 상태를 보고 걱정하며 이렇게 말했다. 김 선생, 요즘 건강을 많이 잃은 것 같소. 나와 함께 매일 걷기를 해보는 게 어떤가? 김 선생은 처음에는 그 제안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았지만 나쁘지 않은 생각이라는 것에 점점 더 동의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날부터 그는 매일 아침 공원이 있는 강가를 따라 걷기 시작했다. 첫날은 허리를 펴고 걷는 게 힘들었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그는 걷는 것에 익숙해졌고 하루하루 기분이 나아지는 것을 느꼈다. 걷기는 생각보다 많은 건강 혜택을 가져왔다. 첫째, 그의 체중은 점차 감소했다. 걷기는 칼로리를 소모하는데 특별한 장비나 체육관 회원권 없이도 체중 조절에 큰 도움이 되었다. 김 선생은 별다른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음에도 체중이 줄어들면서 신체가 가벼워지고 자신감이 생기는 것을 느꼈다. 둘째, 걷기는 그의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었다. 주변 자연을 바라보며 걷는 것은 일종의 명상처럼 느껴졌고 스트레스가 많은 날에도 긴장을 풀 수 있는 시간을 제공했다. 그는 여러 차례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동되었고 그것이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것을 경험했다. 셋째, 걷기는 그의 사회적 관계를 증진시키는 역할도 했다. 김 선생은 걷기를 통해 이웃 사람들과 만나 이야기를 나눌 기회를 가졌고 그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매주 토요일마다 그는 이웃 주민들과 함께 걷는 모임에 참가하게 되었고 걷기가 끝난 후에는 함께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었다. 그 시간들은 그가 더 행복한 사회적 삶을 살도록 도왔다. 넷째, 규칙적인 걷기는 김 선생의 심혈관 건강을 눈에 띄게 개선시켰다. 의사를 방문했을 때 그의 혈압은 완벽하게 정상으로 돌아왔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큰 개선을 보였다. 의사는 그에게 걷기가 그의 수명을 늘리는 데 기여했다는 점을 칭찬하며 앞으로도 이 건강한 습관을 계속 유지하라고 권고했다. 이렇게 해서 몇 개월의 걷기 운동 끝에 김 선생은 완전히 새로워진 자신을 발견했다. 그의 삶은 더 건강하고 활기차졌으며 그는 더 많은 시간을 가족과 친구들과 행복하게 보낼 수 있게 되었다. 김 선생은 이제 마을의 자랑거리로 자리 잡았고 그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걷기의 놀라운 건강 혜택을 전파하기 위해 지역 건강 세미나에서 연설을 하기도 했다. 그리하여 김 선생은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걷기의 힘을 통해 질병과 노화를 이겨내고 삶의 질을 높이는 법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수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이 길을 걷는 장면은 마을의 가장 일상적인 풍경이 되었고 마을 전체가 점점 더 건강해지기 시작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도시의 바쁜 삶 속에서 나는 점점 자신을 잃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일상의 스트레스와 건강에 대한 걱정으로 괴로워하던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요가 수업에 참석하게 되었다. 처음 요가 매트 위에 섰을 때 모든 것이 낯설고 나는 그저 시간을 흘려보내려 하는 마음뿐이었다. 요가는 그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스트레칭 정도로 생각했지만 첫 수업에서부터 나는 큰 오산이었음을 깨달았다. 요가는 신체의 균형을 잡아주고 동시에 마음의 균형을 요구하는 강도 높은 수련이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작은 즐거움과 성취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첫 몇 주는 간단한 자세만을 연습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복잡하고 도전적인 자세로 이어졌다. 수업 후 땀에 젖은 몸은 지쳤지만 묘한 상쾌함으로 충만해졌다. 무엇보다 수업 중간의 명상을 통해 나 자신과 마주하는 순간들은 내게 큰 깨달음을 주었다. 바쁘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잠시 멈춰 내 호흡 소리에 집중하는 일은 내 마음을 진정시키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 요가를 수개월 동안 꾸준히 하면서 내 몸과 마음이 눈에 띄게 변화하고 있었다. 신체적으로도 점점 더 유연해졌고 근력이 강해져서 일상 움직임에도 자신감이 생겼다. 특히 하루하루 다르게 변화하는 몸을 보면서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도 점차 커졌다. 무엇보다 정신적으로 평온함을 찾게 되면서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다. 불안하고 초조했던 내가 요가를 통해 일상의 어느 순간에도 마음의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이다. 요가는 이제 단순한 운동을 넘어 삶의 일부가 되었다. 그 속에서 내가 매일 조금씩 성장하고 있음을 느낀다. 요가 철학 속에 담긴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의 소중함을 깨달으며 하루를 시작하고 마칠 때마다 깊은 감사의 마음이 일어난다. 더 나아가 이런 변화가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를 바라며 요가 수업을 마친 후 내가 배운 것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기 시작했다. 요가는 내게 있어서 강인한 몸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화도 가져다 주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나 자신을 발견하는 여정 속에서 오늘도 나는 요가 매트 위에 서 있다. 매 순간의 호흡과 움직임이 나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인도한다는 믿음으로 말이다.